안녕하세요. 내이름은 미니쿠퍼 정현정 주임입니다. 오늘은 이 타이어에 적혀있는 수많은 숫자들과 글자들을 읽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 일단은 요게 저희가 최신 타이어는 아니지만 예전에 들어가던 타이어인데 이제 편하게 설명을 해드리기 위해서 이 타이어를 하나 구해서 와봤고요. 보시면은 이 타이어는 한국 타이어. 한국 타이어는 여기 적혀있는 건 회사 이름이죠. 대부분 뭐 미쉐린, 미니에도 한국, 미쉐린, 브리지스톤, 굿이어, 뭐 피렐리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다양하게 들어가는데, 그런 이유는 만약에 한국 타이어가 뭐 파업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생산량이 갑자기 못 맞추거나 했을 때 생산 차질을 빚지 않기 위해서 여러 가지 브랜드들을 혼용한다고 보시면 되세요. 이제 소비자들한테 피해가 가지 않게 하기 위해. 또 여기는 제일 큰 건 일단은 회사명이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글자가 너무 많아가지고 오, 아, 여기 있다.
어디로 가느냐? 어디로 가느냐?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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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<laughs> 여기 보시면 아웃사이드라고 적혀 있는데 반대쪽에는 인사이드라고 적혀 있을 거예요. 여기. 그래서 이게 안쪽, 바깥쪽 이렇게 구별해 주는 거라 보시면 되시고요. 이렇게 아웃사이드, 인사이드를 구별하는 타이어도 있고 안 하는 타이어도 있습니다. 근데 이렇게 적혀 있는 애들은 무조건 방향을 맞춰서 끼워 주셔야 되시고요. 요거는 뭐 타이어 갈아주시는 분들이 알아서 잘 해주실 거예요. 그리고 직접적으로 보셔야 되는 거는 제일 중요한 건 요거. BMW 미니 차량은 이제 저희 회사에서 정한 규격에 맞춰서 회사별로 납품 품질이 달라지지 않도록 별표 마크, 요거를 인증 마크로 사용하고 있어요. 그래서 처음에 출고하실 때 별표 마크가 있다고 하면은 어느 회사든 상관없이 동일한 품질의 동일한 규격의 타이어라고 보시면 되십니다. 보시면은 사실 보셔야 될 건 요거. 제일 많이 사용하시는 건 요건데 175, 65, R15 이렇게 돼 있는데 175는 요 타이어 윗면, 지금은 윗면이죠. 원래는 이제 바닥에 접지되는 면, 요 면의 폭을 의미하는 거고요. 그리고 요 두 번째에 65 되어 있는 거는 요 타이어 휠을 타이어를 휠에 끼웠을 때 요까지 올라온 높이와 요 바닥에 지면에 닿는 높이, 요 폭을 이제 수치화한 거라고 보시면 되세요. 요 뒤에 15, 이게 제일 흔하게 말씀하시는 내 차 타이어 뭐 16인치다, 15인치다 이런 인치를 설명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시고요. 보통 같은 15인치라도 폭이나 높이가 달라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요 앞에 것도 보신다고 하면은 사실 제일 적합한 타이어를 구매하실 수 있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
뒤에 84H라고 적혀 있는 거는 사실 이거는 아시는 분들 많이 없으실 거예요. 이거는 수치를 계산하는 방법도 이제 뭐 하중량이나 이런 건데 84kg가 아니고 이거를 공식처럼 외워야 되는 키로수가 있기 때문에 84는 일단 500kg입니다. 이 타이어가 이제 견딜 수 있는 무게가 한 짝당 500kg. 그러니까 4짝 들어가니까 뭐 이론상으로는 2000kg까지 이제 버틸 수 있다는 뜻인데, 요것도 보시는 방법을 제가 보기 편하게 이제 영상에 사진을 첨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 H도 다 이제 기호가 Y도 있고 S도 있고 이런데 읽는 방법이 다 달라서 그거는 제가 사진으로 금방 첨부해 드리겠습니다.
H가 뭐라고?
H가 속도별 타이어 속도.
음.
네. 그래서 그리고 가장 예민하신 부분, 예, 타이어 구매하실 때 이거 언제 생산된 거예요?
그렇지, 이거 중요하지. 그렇지.
라고 했을 때 뭐 한 달 전에 생산됐어요 하면 그대로 믿고 구매하시는 경우도 많은데 이걸 보시면 됩니다. 이 1419 이렇게 돼 있는데 뒤에서부터 읽으셔야 돼요. 모든 영어 표기가 그렇듯이 이렇게 가리면은 19년도에 생산된 타이어인데 언제냐? 1월 4일이 아니고요. 14번째 주. 그러니까 14번째 주면은 4월 둘째 주 정도, 그러니까 4월경에 생산된 타이어라고 보시면 되세요. 그래서 뭐 물론 타이어 사장님들이 거짓말을 하진 않겠지만은 요걸 보실 줄 안다고 하면은 이게 진짜 언제 생산된 타이어인지 아실 수 있겠죠. 근데 너무 뭐 생산된 지 따끈따끈한 뭐 일주일 된 이런 타이어도 좋진 않다고 합니다. 고무가 이제 양생되는 시간도 있고 적응되는 시간도 있기 때문에 보통은 한 6개월 정도 된 타이어 그 근처로 구매하시는 게 가장 나으시고요. 너무 빠른 것도 좋지 않다고 하니까 그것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타이어의 이제 수많은 숫자들과 영어들을 읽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. 혹시나 뭐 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내 타이어는 이거랑 좀 다르다 하시면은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끝이가.
끝!